이십칠 장 이십칠 절서부터 저희가 삼십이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 이리저리 쫓겨가더니 밤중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이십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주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더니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주려는 채 하고 거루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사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아멘. 우리 지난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앞부분을 공부하면서 이 바울이 로마로 여정을 떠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제 배에 올랐죠. 배에 올라, 어, 로마를 향하는 배에 올랐어요. 그래한데 어찌 되어서 그 배가 이 시즌이 겨울 시즌을 맞이해서 그 풍랑을 이기지 못하고, 우리가 지도를 보면 제가 지도를 다 나눠드렸는데 이 어느 섬에 이 the Crete, 크레테 섬, 이 크레테 섬에 이 풍랑을 이기지 못하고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이 남쪽인 이 미항이라는 곳에 그들이 도착하였음을 우리가 보았어요. 그런데 이 많은 선원들과 선장들이 이곳이 작은 항구이므로 겨울을 나기가 그들에게 있어서 이런 엔터테인먼트들이 없고 하니 좀 더 큰 항구, 이 서쪽 한 사십 마일이나 떨어져 있는 피닉스라고 하는 그 항구로 우리가 가서 그곳에서 겨울을 나고 우리가 떠나자. 그리하여 그들이 이제 떠났어요. 하지만 바울은 말렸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이 많은 배를 타고 항해를 해본 자이기에 이 바람의 새가 겨울 시즌에 이 바람의 새가 큰 것임을 알고 있으므로 바울이 오히려 우리가 떠나지 말고 이곳에 머무르자. 하지만 그들의 이제 고집을 꺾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하여 떠났어요. 떠났는데 처음에 떠날 때는 득이하였죠. 이 바람이 순풍이 불고 또 배가 온전히 가고 있기에 그들이 득이하였는데 갑자기 태풍이 불어, 태풍이 불어 이 배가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떠밀려 가서 이 십사 일 되던 날까지 이 주 동안에 해와 달도 보지 못하고 풍랑 가운데 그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보았어요. 그리하여 많은 물건들을 배에 던져버리고 또 두려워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았죠. 이십칠 절입니다. 이제 오늘 이십칠 절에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이제 이 주가 지났다라는 것이에요. 이 주가 지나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 이리저리 쫓겨가더니, 그러니까 자기들 뜻대로 배가 옮겨갔다라는 것이 아니죠. 이 풍랑으로 인하여, 태풍으로 인하여 이 배가 그냥 이리저리 막 떠돌아다닌 것이에요. 밤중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지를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이십 길이 되고 백이십 피트라는 것이에요. 이 물의 깊이를 재어보니까 백이십 피트가 되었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이제 구십 피트라. 그러니까 사공들, 이 뱃사공들, 선원들은 이 훤히 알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이제 이 물의 깊이를 달아서 재어보니 어, 육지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구나. 그것을 이제 그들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하여 이십구 절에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주고, 이제 고물이라는 것은 이제 stern, stern인데 영어로 보면 이제 stern이에요. 이 stern이라는 것은 배 뒤쪽, 배, 배 뒤쪽에서 닷을 내려, 앵커, 앵커 넷을 내려 날이 새기를 고대, 고대하더니, 그러니까 이 앵커를 내렸다라는 것이 무슨 말이에요? 배가 움직이지 않도록, 마음대로 이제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제 육지에 가까워짐을 이 알고 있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내렸다는 거죠. 고대하더니 삼십 절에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주려는 채 하고, 그러니까 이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영어 성경에 보면 the bow, bow로 되어 있죠. bow가 무슨 뜻이에요? 뱃머리 앞쪽, 이 뱃머리 앞쪽에서 닻을, 그러니까 앵커를 내리는 채 하고 거루를 바다에 내려놓고는, 거루는 이제 구명 보트인 것이죠. Lifeboat. 그들이 이제 도망가고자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도망가고자 하여 놓고는 바울이 백부장과 군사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 모든 사람들, 모든 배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이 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선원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선원들이 필요하니 이들이 구명 보트를 타고 도망을 하면 너희들이, 우리가 모두가 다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 말을 해 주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하여 이제 백부장과 군사들이 어찌 했는가 하면 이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그러니까 lifeboat, 이 구명 보트 그 줄을 딱 끊어버렸다라는 거죠. 이 선원들이 못 도망가도록. 자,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을 음식 먹으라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십사 일이 되었다라는 것이, 십사 일 동안에 그들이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였다. 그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이 태풍에 휘말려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그것이 극심하였다라는 거죠. 극심하여 그들이 먹을 것을 제대로 먹지 못하였다. 그리하여 삼십사 절에 음식 먹으라 권하노니, 음식 먹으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 구원을 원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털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느니라. 바울이 이제 권면하였다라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음식을 먹으라 그러면서 무엇이래 지금 이곳에서? 이것이 너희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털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느니라. 바울은 아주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선포하였어요. 단 한 명이라도 우리가 이 생명을 잃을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 우리가 이제 음식을 취하라. 이 굉장히 파워풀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선원들에게 있어서 정말 우리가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두려움에 가득 찬 그들에게 있어서 바울이 무엇이라 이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너희 중 머리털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느니라. 바울이 왜 이렇게 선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응? 바울이 어찌하여서 그들에게 있어서 단 한 명이라도 이곳에서 생명을 잃을 자가 없다라고 바울은 어찌하여 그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바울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기에. 주님께서 바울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어요? 응? 이 천사들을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죠. 천사들을 이 바울에게 보내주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바울아, 담대하라. 네가 로마에 가야 하리라. 그 음성을 들었다는 거죠. 바울은 이 풍랑 가운데 정말 이 뱃사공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천사들, 천사를 그에게 보내주셔서 말씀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이전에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거했을 때에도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죠. 무엇이라 바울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에도 바울아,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함과 같이 네가 로마에서도